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성수련은 이 원리는 뭘 가지고 있냐면 철저하게 성마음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 적용이 됩니다. 철저하게 성마음이 적용됩니다. 자, 그래서 이 성수련에 관련되는 부분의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성마음에서 뭐를 만듭니까? 여기에서 에너지를 만들어 가지고 어디에다가 공급을 합니까? 마음에다 공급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는 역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문제 해결 쪽에 필요로 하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 요거에 관련되는 이제 내용들을 여기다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갖냐면 여기에서 마음, 원래는 우리가 보통 보면은 치료 쪽에서는 과제를 이용을 했어요. 치료 쪽에서는 과제를 이용을 했잖아요. 그냥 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이 의식을, 여기서 의식이라고 그러거든요. 마음의 작용을 어차피 하는데 여기서 얘를 의도적으로 가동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뭘 하냐면 성수련의 기본은 성마음에서 뭘 만들어야 되냐 그러면 강력한 성의 에너지를 만들어서 어디로? 마음의 감정 에너지로 화시켜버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어디에다가 내 마음이 안정되고 내 마음의 열정으로, 내 마음의 가치로, 또는 내 마음의 의미로 이러면서 내가 이거를 조절하는 용도로 쓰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생성만 해놓고 가장 기본적인 것만 마음이론에 관련된 부분을 여기다 탑재를 합니다. 마음이론의 일부. 그래서 밸런스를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기를 생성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생성을 하는데 과제로만 생성을 하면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이렉트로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이제 요 마음에서 의식을 가동시켜서 이 성마음을, 이 마음과 성마음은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뭘 갖냐 그러면은 이 성수련은 혼자 하는 거예요. 어느 누구에게도 얘기할 필요도 없고 어느 누가 알 이유도 없고 오로지 내 자신이 혼자 하는 거예요. 혼자 해서 얘를 가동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마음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게끔 하는 원리가 들어있어요. 자, 여기에는 섹스얘기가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단 한마디도 없어요. 다만 내가 내 몸을 움직, 왜냐면 성마음이 가동하려면 의식적으로 가동해야 되다 보니까 성에 관련되는 부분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근데 뭘 움직일까? 의식으로 가다 보니까. 그래서 뭘 가동을 하냐면 내 이 마음에서 의식이 일부러 얘를 만들기 위해서 무엇인가 조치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수련법이에요. 수련법. 혼자 하는, 혼자서 하는 수련법이에요. 근데 이 효과가 생각 강력해요. 엄청 강력하다 보니까 위험해요. 위험한데 왜 이게 가능하냐면은 요 기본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이상하죠. 어디가, 어디가 말도 못해요. 어디가 말도 못해. 아, 못한다니까. 여러분들은 뭘 가지고 있습니까? 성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부정적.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성에 대해서 뭐 이거는 어떻게 가고 뭐 어딘가 누군가에다 써먹어야 되겠다, 뭐 이걸 배워서 뭘 해야 되겠다 목적을 갖게 되면은 그 순간 이게 얘가 다 무력화돼 버려요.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수련에 관련되는 부분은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 어떤 것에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거를 완전하게 정리를 해놓고, 그리고 이제 성수련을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될 거고, 그 과정 자체도 점검하는 과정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나름대로 컨트롤 해가게 될 텐데, 예전에 이 관련되어 있는 거를 한번 어디다 적용을 해봤냐면 킵다이어트에다 한번 적용을 해봤어요. 킵다이어트 적용을 해봤어요. 어, 이거 뭐가 있긴 있구나. 뭐 그 정도는 돼요. 또 여러분들한테 어디다 더 적용을 해봤냐 그러면은 과제에다 적용을 해봤어요. 과제에다가. 이거는 되게 오래됐어요. 이 과제에다 적용을 해보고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다 그냥 한 거예요. 그냥. 그런데 여기 성수련은 의식을 통해서 의도적으로 생성을 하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의도적으로 생성을 하면서 혼자 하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집니까? 타인과 아예 연결이 안 돼요. 타인하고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타인과 절대 연결하지 않도록 하면서 이 마음에 공급만 하게 되면 이 마음이 알아서 배분을 해요. 알아서. 마음을. 심리장애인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심리장애인 사람은 알아서 공급이 안 되겠죠. 왜? 여기가 이미 장애가 발생이 돼 있을 테니까. 그럼 알아서 공급이 안 되니까 뭘 합니까? 심리장애는 어디로 가야 돼요? 심리장애인 사람들은 어디로 가야 되냐 그러면은 심리치료하는 쪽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심리장애는 아니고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외상 스트레스와 외상 스트레스 아시죠? 외상 스트레스와 외상 스트레스 장애는 다르다라는 말을 제가 얘기했죠. 이거는 심리세계가 장애가 발생한 사람, 여기는 무조건 뭐를 해야 됩니까? 심리장애니까 치료를 해야 돼요. 근데 외상 스트레스는 아직은 뭐예요? 장애가 발생한 상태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게요. 예를 들어 우리가 보통 보면은 심리장애는 아닌데 심리 문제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장애랑 문제랑 나타나고 내가 느끼는 건 같아요. 그래서 심리 문제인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용도로는 아주 그만이에요. 그러나 심리장애 있는 사람들은 회복이 아니에요. 오히려 더 빨리 무너져요. 그래서 이 성수련 센터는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심리 문제에 있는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굉장히 빠르고 자기동을 한 번 해놓으면 평생을 가기 때문에 그러면 뭐가 해야 돼? 심리장애를 예방하는 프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로 진행을 하면서 성수련이라 해서 성섹스와 연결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의식을 이용, 의식적으로 성마음을 가동하도록 하게 만드는 원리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존에 있는 거는 과연 뭐냐? 기존에 우리가 굉장히 많아요. 뭐 명상도 있고, 뭐 이런 수련 방법, 저런 수련 방법, 뭐 탄트라 명상도 있고 있어요, 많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성도인실이 됐던 뭐가 됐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성마음을 가동을 해서 뭐를 합니까? 성마음을 가동을 해서 마음에다 이 관련되어 있는 내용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다 쓰는 거예요? 타인에게 씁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타인에게. 여기가 다 무너져요. 이거 움직, 그래서 그거를 진행을 하게 되면 이상하게 심리가 무조건 다 무너져요. 그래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막 즐기는 용도로 막 쓰려고 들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가 왜 무너지는지를 몰라요. 원래 그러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무엇을 하게 되냐면 기존에 나와 있는 수련법들은 다 뭡니까? 심리가 싸그리 다 무너지는 용도로밖에 못 쓰고 있는 거예요. 그 용도로 지금 현재 쓰게 되는데 성수련법, 자기가 자기 의식에 의해서 이걸 가동을 해서 이 마음에 영향을 줘서 여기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게 하는 그 용도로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리장애를 치료하는 일형보다도 비용이 싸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문제인데 문제에서 장애로 넘어가는, 그 다음에 또 장애이긴 하지만 이제 시작된, 아직은 회복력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고착화되기 전에 회복을 하는 용도로 이때 쓰는 게 바로 성수련법이에요. 그런데 자꾸 사람들은 이거를 예전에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막 탄트라 명상이 됐던 아니면 성도인실이 됐던 또는 다른 뭐 성에 관련되는 뭐 왜 요즘 교육도 엄청, 엄청 많아요. 그 용도로 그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전혀 그거하고는 달라요. 왜? 섹스에 관련된 얘기가 아예 없다니까요. 여기에는. 오로지 내 성마음만 가동을 하기 위해서 나 혼자서 생각을 하고 나 혼자서 무엇인가를 하고 하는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타인하고는 관계가 없다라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늘 생각을 해야 되고, 다른 쪽에서는 다 타인과 연결이 됩니다. 타인. 다른 사람하고 연결이 돼. 그거는 무조건 성마음 가동시켜서 타인에게 연결시키는 것과 동시에 뭐가 만, 이미 시작하면서부터 뭐가 만들어져요? 내가 심리를 다 무너뜨리겠다고 작정을 하고 가는 거예요. 작정을. 나를 인생을 다 날리겠다고 작정을 하고 가는 거예요. 어디로? 성이라는 섹스라는 쾌락에 나의 인생을 다 집어넣어 버리겠다는 그런 개념으로 가는 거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원래는 안 그랬어요. 거기도. 원래는.
그런데 이게 보편화되다 보니까 이상해졌어요. 그걸 다 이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섹스의 개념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다 보니까 그 용도로 써버리는 거예요. 그게 무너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것들이 무너져가고 있어가지고 아예 개념도 새로 잡을 겸, 그래서 문제에 관련되는 부분에서 문제 치료법이 아니라 문제에 관련되는 걸 회복을 할 때 쓰는 용도로서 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바로 성수련법이에요. 이 원리가 성마음에 관련된 에너지를 가지고 마음을, 그리고 마음에서 에너지가 공급이 돼서 원활하게 심리를 원래 회복력을 갖고 있으니까, 원래 회복력을 갖고 있으니까 빠르게 회복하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역할입니다. 여러분들은 외상 스트레스와 외상 스트레스 장애를 인식을 잘 못합니다. 우리가 습관성으로, 습관적으로 하는 것과 중독은 다릅니다. 이거는 문제예요. 그러나 얘는 심리장애예요. 이거 구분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구분을 해주고 문제냐 장애냐 뭐하냐 이걸 구분해 주는 게, 그래서 진단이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그 구분과 그걸 하는 방법은 또 나름대로 다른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염두를 해두고 그래서 회복력에 관련되는 걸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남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라고 얘기 나올 수 있잖아요. 남자의 심리 문제는, 남자의 심리 문제는 어떤 식으로 회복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간단해요. 남자는 기분 전환 빨리 시키면 돼요. 남자는 기분 전환만 시키면 돼요. 근데 여자는 기분 전환만 시키면 어떻게 돼요? 기분 전환 바로 심리장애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위험하기 때문에 여자들한테는 못하게 하는 거예요. 왜? 감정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들은 기분 전환 시키라고 합니다. 여행 좀 다녀오시고 좀 쉬어요. 좀. 그 쉬면 돼요. 그리고 스트레스 힐링하면 돼요. 요번에 집 들어가지 말고 호텔 가가지고 좀 신나게 놀다가 집에 가. 이렇게도 하면 돼. 소주 한잔 먹고 가도 되고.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로 해서 자기 기분을 조금씩 조금씩 전환하면서 좀 어느 정도 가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여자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여성 중에 왜 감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감정. 아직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감정이 살아있는 사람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가능하다 그러면은 이 성마음을 가동을 시켜서 마음을 회복하는 그런 용도로서 쓰기 위해서 성수련을 진행을 한다라는 거. 성수련은 섹스와는 관계가 전혀 없다는 거. 오늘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기.